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요 증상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해요. 요걸 지금 다루는 이유는 저도 한번 겪었기 때문입니다. 최근에 윈도우 텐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 저도 동일한 증상을 겪었거든요. 오토캐드에서 command에 표시되는 history가 오른쪽에 정렬돼서 표시가 되고 있었습니다. 기능을 쓰는데 자체에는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이 history가 오른쪽에 정렬이 되니까 조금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해결 방법을 찾아본 끝에 요런 걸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일단 윈도우의 실행창을 여세요. 윈도우와 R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요런 실행창이 나올 텐데 거기에 제가 영상 설명 쪽에 집어넣어 놓은 요 메시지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. 컨트롤 V로 붙여 넣어서 실행을 하면 Tablet PC 설정이라는 요런 대화 상자가 하나 나올 거예요. 요게 지금은 제어판에서 메뉴가 사라졌는데 요 스크립트를 붙여 넣으면 요 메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기타 항목에 가면 오른손, 왼손 요렇게 메뉴가 있을 텐데 요걸 왼손으로 바꿔주세요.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오토캐드에 표시되는 command prompt가 다시 왼쪽 정렬로 바뀌게 됩니다. 이 친구를 실행창에다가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기타에서 왼손으로 바꿔주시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history가 다시 왼쪽 정렬로 바뀌게 되는 거죠. 모든 분들이 다 백 퍼센트 이걸로 해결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짧게나마 설명을 했습니다.